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즐겁게 한 주 시작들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늘 여러분들의 그 한 주 새로운 시작도 응원하지만 이제 새롭게 벌써 7주가 되고 있는데요. 벌써 반 학기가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곧 중간고사도 시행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학사의 과정들이 남아 있습니다만 벌써 이렇게 시작을 하는 것 같은데 벌써 7주차 녹음을 시작하고 있다라는 게 시간이 굉장히 빠르게 지나고 또 여러분과의 관계도 점점점 깊어지고 또 학업의 진행 속도도 빨라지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아마 이렇게 진행이 되면 곧 여름이 시작이 되면서 아마 선생님들께서 또 한 학기를 마치고 또 즐거운 방학을 맞이하지 않으실까 생각을 합니다. 진행되는 하루하루 시간들은 좀 여러분들 많이 힘드시고 또 새로운 학문을 배우시고 접하시느라고 혼란도 오시고 어려운 시기도 겪으실지 모르겠지만 아마 이런 과정들을 좀 꿋꿋하게 잘 버티시면 이게 바로 또 여러분들에게 또 좋은 경험과 또 학업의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학업에 대한 얘기가 나와서 참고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개인적인 사정으로 또 피치 못할 일들로 또 학업을 못 들으시는 경우도 생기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려운 일이 결석으로 인한 개인적인 어려움으로 또 다가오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만약 그런 일이 생기실 것 같으면 미리 해당 수업의 교수님들하고 미리 상의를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어렵게 결심하셔서 대학의 공부를 진행을 하고 계시는 거고 또 개인적인 불이익을 받는 걸 아무도 원하지 않으실 겁니다. 학생분들도 그러시고 교수님들도. 그러면 그러한 것들을 미리 사전에 담당 교수님들하고 양해를 좀 구하셔서 결석 처리가 안 되도록 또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 수업을 못 들으셨으면 보완을 하셔서 수업을 들으신 걸로 대체하실 수 있는 방법들을 좀 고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수업 시간에도 지금 어떤 분이 이제 계속 오리엔테이션서부터 첫 주 수업서부터 지난 5주차 수업까지 계속 결석을 하셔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좀 연락을 드리려고 했는데 연락이 안 되시다가 지난주에 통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요. 그 결과는 이제 본인이 선택을 하시겠습니다만 어쨌든 결심을 하셔서 공부를 하시는 과정 중에 출석뿐만 아니라 많은 어려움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그 어려움들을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학교에 해당 교수님들이나 아니면 학교에 같이 상의를 하셔서 슬기롭게 이겨내시고 또 목적하셨던 대학을 다 공부를 하시고 또 사회복지사 자격증, 그 다음에 많은 어떤 <clears throat> 목적하셨던 바들을 다 이루어 나가시는 것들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슬기롭게 이겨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동안은 저희가 이제 자원봉사론에 대한 어떤 전체적인 흐름들, 그 다음에 자원봉사의 역사들을 같이 공부를 해왔다라 그러면 이번 시간서부터는 이제 자원봉사 활동 실천에 관련된 부분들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자원봉사에 대한 실천 부분들이 이용 가능해질지 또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까지는 자원봉사 이론을 저희가 함께 같이 공부를 해왔었고요. 오늘은 제7주차는 자원봉사의 실천 방법과 기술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원봉사의 실천 방법과 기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오늘 차례는 자원봉사는 어떻게 시작할 것인가, 그 다음에 자원봉사의 윤리적인 지침과 활동 원칙, 그리고 자원봉사자의 역할과 자세, 그 다음에 자원봉사를 하기 위한 실천과 기술들입니다. 근데 이제 자원봉사에 대한 실천과 기술, 역할과 자세는 어느 정도는 사회복지사의 어떤 기본적인 소양과도 관계가 되어 있고요. 또 실천 기술에 있어서의 언어적인 의사소통이나 비언어적인 의사소통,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와의 관계를 맺기 위한 어떤 그 기본 원칙들은 사회복지사가 지켜야 될 기본 원칙들과도 동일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과목들과도 많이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부분들이니까요. 오늘 자원봉사 시간에 한번 미리 공부를 하셔서 숙지하시면 공부하시는 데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는 흔히 자원봉사를 진행을 하면서 어떻게 시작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 교재 78페이지를 좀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한국의 한국자원봉사협의회에서 발간된 자료들을 좀 참고로 해서요. 자원봉사 활동을 참여하는 데에 좀 어떤 많은 지침을 좀 갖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교재 같이 보시면서 시작을 하실까요? 보통 이제 그 교재에도 잘 나와 있는 것처럼 자신은 아마 자신의 관심을 가지는 단 한 가지 영역을 위해서 시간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어떤 것인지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어떤 종류의 자원봉사 활동이 자신에게 가장 만족을 주는지, 그 다음에 본인이 얼마나 많은 시간들을 자원봉사 활동에 활용할 수 있는지, 이러한 것들에 대한 고민들이 먼저 좀 진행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엇부터 당장 시작해야 될 건지를 모를 때 이러한 어떤 스스로에 대한 질문을 던져서 준비를 해보시는 것도 많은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문제의 선택 방법입니다. 자원봉사 활동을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 것인가를 결정하기가 쉽지는 않고요. 또 그렇다 그러면 자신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들이 무엇인지 한 가지만 선택을 하고 그것을 시작을 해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이 관심 있는 거에서부터, 또 본인이 할 수 있는 거에서부터, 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시간에서부터 이렇게 시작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방법이 이제 첫 번째, 본인이 지역사회를 위해서 할 수 있는 문제가 무엇이 있는지 그런 리스트를 한번 만들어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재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본인들이 선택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이런 예를 말씀을 드리는 건데, 한번 차분하게 시간을 가지시고 본인이 관심 있는 문제들, 학교 문제인지 뭐 범죄 문제인지 아니면 지역사회의 발전의 문제인지 아니면 우리 지역사회나 우리 교회에 아니면 본인이 몸담고 있는 단체 활동에 있어서의 관심 있는 문제들이 뭔지, 또 지역사회에서 자신이 지원하고자 하는 문제들은 어떻게 할 수 있는 건지, 그 다음에 자신의 관심 대상들은 어떤지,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리스트에서의 우선순위입니다. 모든 일은 이제 순위가 있는 거죠. 어떤 게 먼저 해야 되는 일인지 아니면 뭐 나중에 할 수 있는지, 또 선후 경중을 따져서 어떤 부분들을 우선순위를 좀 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리스트에서 적은 거에서 자신이 쉽게 본인의 시간들이나 본인이 관심 있는 부분 아니면 본인이 할 수 있는 일들, 이런 것들을 중에서 이제 우선순위를 자신의 상황을 따져서 우선순위를 좀 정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초점을 맞추는 거죠. 자신이 이제 많은 문제들을 다 할 수 있는 것들은 아니고요. 그 중에서 본인이 아까 만든 대로 리스트도 만들고 우선순위를 정한 다음에는 본인이 잘 할 수 있는 부분들, 그 다음에 그런 것들 중에서도 자신이 만약 관심 있는 부분들, 만약에 아동을 뭐 본인의 리스트를 좀 정했다라고 하면 갓난아기인지 아니면 자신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에서의 아이동들을 필요로 하는 건지 아니면 어려움에 있는 아이들을 우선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초점을 맞춰서 1, 2, 3, 4 순위를 정해서 일을 하려고 하는 부분들을 좀 세분화한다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문제의 선택을 자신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자원봉사의 분야에 있어서 문제 선택의 폭을 굉장히 좁혀 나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과정들을 좀 거치신다라 그러면 자원봉사를 시작을 하는 데 있어서 훨씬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또 세 번째는 일단은 자기가 할 수 있는 관심 분야, 그 다음에 문제에 자신이 참여하고자 하는 그 관심 분야 중에서도 어떤 일들을 할 것인가를 세분화했다라고 정리를 한다라 그러면, 세 번째는 이제 본인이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서 어떤 일을 할 것인지, 또 어떤 것을 내가 가지고자 얻고자 하는지를 좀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교재 80페이지를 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중간에 나와 있는데요. 자신의 마음에 와닿는 사항이나 자신이 찾고 있는 어떤 특정한 것들을 메모해 준다라는 이야기가 나오죠. 그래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할까요? 1번, 변화를 시키는 기회가 된다. 예. 두 번째, 기술이나 재능을 사용할 기회가 된다. 또 세 번째, 전문적인 경험이나 접촉의 기회가 된다. 또 네 번째, 종교적인 신앙을 표현하는 방법으로 자원봉사 활동들을 통해서 리워드 보상을 받는 걸 원한다. 또는 사람들을 만나는 기회가 된다. 또는 개인적인 성장과 자기 존중의 기회가 된다. 그리고 일곱 번째, 보다 균형적인 생활을 만들기 위한 기회가 된다. 또 여덟 번째, 내가 그동안 사회에서 받은 혜택들 아니면 본인이 살아오면서 많은 은혜로움들을 사회에 우리 구성원들에게 되돌려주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자원봉사 활동을 하는 것이 아닌지 여러 가지 방법들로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서 무엇을 원하는지, 첫 번째, 당신이 변화를 시키고 있다고 느끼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또 당신은 자원봉사자로서 당신이 가진 기술을 사용하기를 원하는지, 혹은 새로운 기술을 배우기를 원하는지, 그렇다 그러면 어떤 것을 원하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또 세 번째, 당신은 전문적인 경험을 얻기를 원하는지, 혹은 지역사회 봉사를 통해서 접촉하기를 원하는 것인지, 또 무슨 일에 관심이 있는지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필요합니다. 또 네 번째로 어떤 자원봉사 활동이 당신에게 정신적인 보람을 느끼게 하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지역사회 봉사활동을 통해서 사람을 만나는 것이 자신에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지, 그리고 누구와 함께 봉사활동을 하기를 원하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 여섯 번째로는 자원봉사활동이 개인의 성장 기회가 되기를 희망한다라 그러면 자신은 어떤 변화를 추구를 할 것인지 생각해 보시는 것이 좋겠죠. 근데 일곱 번째, 당신은 무엇을 위해서 시간이 있었으면 하는가? 또 당신은 자원봉사자로서 활동을 어떻게 해나갈 것인가? 또 해나갈 수 있는 것인가? 또 마지막 여덟 번째로 어떤 것을 갚아주고 싶은 생각에서 자원봉사활동을 하게 되는데 당신은 어떤 단체 혹은 어떤 지역사회 자원을 위해서 도움을 주기를 원하는지 이렇게 고민을 해보시면 어떤 부분에서 내가 잘할 수 있는지를 스스로 판단을 해보실 수 있지 않으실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게 봉사활동의 시간입니다. 자신이 본인의 어떤 일들을 해야 되고 혹은 일상의 직장 생활을 하는 와중에 본인이 낼 수 있는 시간들이 얼마인지, 또 그 자원봉사 활동을 하기 위해서 본인의 어떤 그 생업이나 아니면 직업의 시간들을 줄여나갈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일주일에 하루 아니면 한 회에 나가서 한 시간을 하든 아니면 한 달에 한 번을 하든 간에 본인이 낼 수 있는 시간들을 좀 자유롭게 선택을 하실 수 있어야 되고 본인의 일정을 고려를 해서 그 시간들을 좀 내어야 될 수 있습니다. 은퇴를 하셔서 본인의 시간이 굉장히 자유로우면 뭐 가장 좋겠지만 대다수의 그 자원봉사에 진행을 하시다 보면 직장생활 하시는 건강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일상의 어떤 작은 소소한 시간들에 본인의 시간들을 내어서 다른 것들을 안 하더라도 그것들을 와서 해서 살아가면서의 보람들 아니면 사회에서의 어떤 본인의 하고자 하는 일들을 좀 진행해 나가시는 경우들이 많으신데요. 다만 그것이 한 시간이 되었든 뭐 한 달에 한 번이 되었든 아니면 다른 어떤 방법으로 진행을 하더라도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들에서 큰 어려움들이 없게 처음 시작은 좀 그렇게 하시는 게 좋겠다. 다만 그것이 한 달에 한 번이 됐든 일주일에 한 번이 되었든 한 시간이 되었든 좀 지속적으로 함께 봉사하는 사람들과 어울려서 사회에 도움이 되는 일들을 해나갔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활동 시간에 대한 부분들을 어느 시간, 또 어느 주일이 좋은지, 휴일이 좋은지, 평일이 좋은지, 아니면 뭐 직장생활 해가는 과정 중에서 그 직장 동료들과 함께 하신다라 그러면 우리 일과 중에서 우리 직장 생활을 하는 업무 중에서 어떤 시간이 가장 좋은지에 대한 고민들을 좀 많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얼마나 오래 할 수 있는지, 또 장소는 어디에서 한다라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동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라 그러면 봉사 시간들은 제한이 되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좀 많이 봉사활동 어려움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동 시간도 좀 고려를 해봐야 되겠죠. 장소에 이동하는 시간들까지도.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많은 고민들을 해야 될 부분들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에 제가 이제 중간고사 문제도 좀 아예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개인들 레포트를 좀 내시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시험을 보시는 것보다 생각을 해봤고요. 자, 오늘 배우신 중간고사 개인 또는 자신의 가족과 함께 자원봉사 활동 계획표를 좀 작성해서 제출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교재 78페이지에서 84페이지를 참조를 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84페이지, 여러분들 교재 84페이지를 보시면 자원봉사 활동 계획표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부하신 자원봉사 어떻게 시작할 것인가에 대한 그 내용들도 좀 고민을 좀 해보시고 이러한 계획들을 한번 세워보신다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자원봉사와 관련된 어떤 실천 과정들에서 배웠던 부분들을 한번 잘 정리를 해주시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중간 과제로 여러분들한테 제출을 해드리고, 중간고사는 이제 8주차가 중간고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 과제는 4월 24일까지, 4월 24일 저녁 때까지 제출을 해 주시기를, 제 메일로 제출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그러면 4월 20일까지 제출을 하시면 중간고사 그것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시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일정을 좀 넉넉하게 드리는 거니까요. 일정을 지나서 제출하신다나 그러면 죄송합니다만 일정을 지키신 분들과는 아무래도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4월 24일 24시까지 자정시간 이전에 레포트로 제 개인 이메일로 제출을 해 주시기를 당부를 좀 드립니다. 그러면 그것으로 여러분들 중간고사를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이해하셨죠? 네, 꼭 시간 엄수하셔서 제출해 주시기를 당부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자원봉사의 윤리적인 지침과 활동 원칙입니다. 첫 번째, 자원봉사의 기본 자질입니다. 최덕경이라는 연구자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첫 번째, 자원봉사자는 공감하고 또 클라이언트에 대해서 공감하고 아니면 본인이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이것이 문제가 있다 아니면 이것들을 개선되기 위한 어떤 부분들을 본인이 좀 잘 느낄 수 있으셔야 되겠죠. 또는 감정이입의 자세가 요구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두 번째는 클라이언트에 대해서 아니면 지역사회 문제에 대해서 아니면 본인이 관심이 있는 어떤 분야에 대한 존중과 또 보살핌의 자세가 요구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자원봉사자로서 기본 어떤 윤리적인 의식들, 그 다음에 어떤 누군가를 케어하겠다, 누군가의 어떤 문제의 아픔에, 사회적인 문제의 아픔에 대해서, 문제와 아픔에 대해서 공감하는 자세, 그 다음에 존중하고 보살피려는 자세가 요구된다라는 거죠. 세 번째는 이제 따스한 마음, 온정과 친절함이 전달될 수 있는 어떤 그런 자세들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수혜자의 복지를 위해서 또는 언어적으로 또 비언어적인 방법으로 전달을 하는 어떤 기술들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거죠. 네 번째가 자원봉사자는 진실성과 순수성을 좀 갖추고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회의 문제에 대해서 아니면 제가 만나고 있는 클라이언트의, 자원봉사자로서 만나고 있는 클라이언트에 대해서 진실함을 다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그분들에 대한 생각들에 대해서 어떤 다른 편견된 시각이나 차별된 시각이 아니라 순수한 마음으로 그분의 문제가 무엇인지 그분의 감정에 대해서 공감하고 그분에 대한 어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어떤 눈들을, 어떤 실천 지식들을 아니면 경험들을 가지고 있으셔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다섯 번째로는 자신에 대한 확신과 타인에 대한 개방이 요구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자원봉사자들이 이때 그 스스로에 대한 내가 왜 자원봉사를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이렇게 선택을 한 게 정말 나의 순수한 자유의지에 의한 것인지를 확신을 가지고 있으셔야 되는 거죠. 또 그 다음에 자원봉사 활동 기간에 만나는 클라이언트나 타인들 아니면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열린 시각으로 함께 고민하고 본인의 시각이 아닌 자원봉사의 시각, 자원봉사 클라이언트에 대한 시각으로 그분들이 어떻게 느끼는지 또 어떤 해결 방안을 찾고 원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도록, 느낄 수 있도록, 열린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어야 된다라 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덕경 연구자는 클라이언트에 대한 공감과 감정이입, 또 클라이언트에 대한 존중과 보살핌의 자세, 또 온정과 친절함을 가질 수 있는 자세, 그 다음에 순수하고 진실한 자세, 또 스스로에 대한 자신에 대한 확신과 타인에 대한 이해와 개방에 대한 자세들이 요구된다라고 이렇게 기본 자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상대방에 대해서 이야기도 하고 본인에 대한 확신도 갖고 있고 또한 그런 것들을 통해서 높은 기대를 가지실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제 경험으로 봤을 때 자원봉사자들이 중간에 포기하거나 그 자원봉사자로 참여하는 시간을 줄여나가게 되는 어떤 가장 큰 이유는 본인이 자원봉사를 참여함으로써 바라고자 원하고자 했던 이루고자 했던 많은 높은 기대보다 실제로 자원봉사 활동에서 많은 어려움들이나 또 부정적인 부분들을 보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본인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포기하게 되는 원인들로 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실제로 오랜 시간 자원봉사 활동을 하는 많은 분들을 보게 되면 현장에서 자원봉사 과정에서 어려움이나 어떤 그 장애에 직면하게 되더라도 처음 자원봉사를 하기로 마음먹었던 그런 긍정적인 마음들, 또 공감하고 겸손한 자세들을 계속 유지를 하는 분들이 자원봉사를 오래 유지를 하고 지속적으로 활동을 참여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자원봉사 기관이나 또 다른 만나게 되는 자원봉사 활동 기관에 만나게 되는 다른 자원봉사자 분들하고 협력하는 자세, 그런 자세를 가지시는 분들이 오랜 시간 자원봉사 활동에 참여하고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되기도 하고요. 또 그렇게 함으로써 본인이 당초 목표했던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서 얻고자 했던 많은 부분들을 이뤄나가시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립니다만 자원봉사의 기본 자질이라고 하는 것들은 뭐 연구자들이 이야기하신 많은 부분들도 당연히 포함이 되고요. 또 이러한 그 기본 자질을 가지신 분들이 중간에 어떤 어려움이 어려운 관계 형성이나 어려운 과정에 임하게 되시더라도 긍정적으로 또 타인과 아니면 자원봉사자들과 아니면 클라이언트와 아니면 내가 참여하고 있는 자원봉사 기관과의 협력하는 자세를 계속 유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어서 마지막으로 본인이 자원봉사를 통해서 얻고자 했던 목표를 이루시는 과정들을 많이 보아올 수 있었습니다. 뭐 저 또한 그렇고요. 그래서 오랜 시간 자원봉사 활동을 하면서 일상에서도 많은 어떤 그 어려움들이나 장애들 아니면 또 관계에 있어서의 갈등들을 겪게 되는데, 그 갈등들을 겪을 때 이런 기본적인 어떤 긍정적인 마인드로서 잘 이겨나가고 그런 것들을 오랫동안 유지해 나가는 게 가장 좀 필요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원봉사의 윤리적인 지침입니다. 네. 자, 우리는 이제 사회복지사도 자원봉사의 사회복지사도 사회복지사의 윤리와 윤리 헌장들을 갖게 되죠. 그 다음에 원칙들을 좀 갖게 되는데요. 자원봉사자에게 있어서도 윤리적인 어떤 지침들을 좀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많은 학자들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인간은 누구나 존엄함을 믿고 개인에게 관심을 가지며 관계를 맺음에 있어서도 서로 상호간에 인간적인 존엄들을 바탕으로 해야 된다라는 어떤 윤리적인 지침이 필요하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 인간은 상호간의 책임을 느끼며 개인과 사회는 상호간의 책임을 지고 보살펴야 할 사회적 또 연대적인 책임이 있다라는 것들을 인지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세 번째, 인간은 자아 실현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개인의 자주성 또 독립성을 옹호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네 번째, 모든 사람은 평등하고 존중받아야 된다. 즉, 인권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인권들을 존중해주는 어떤 자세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다섯 번째, 인간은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잠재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잠재력을 개발하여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도록 해야 한다라는 윤리적인 지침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비밀을 보장하는 것은 기본적인 인간 행동의 원리에 기초를 두고 있다라는 것들을 이해해야 한다 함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교재 87페이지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87페이지에 보면 자원봉사자의 윤리강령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 자, 첫째, 자원봉사자는 생명의 귀중함과 모든 사람은 평등하다는 것을 인정하며 차별을 두지 않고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는 겸허한 자세로 활동하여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자원봉사자는 사회를 구성하는 모든 영역과 분야에서 삶의 질 향상과 건강한 지역사회 조성 및 더불어 살아가는 공존, 복지공동체 구현을 위해 활동하며 전통문화의 존중과 새로운 문화 창출에도 이바지하여야 한다. 또 셋째, 자원봉사자는 올바른 가치관과 윤리관을 가지고 자신의 능력과 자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노력을 하여야 하며 스스로 참여하고 활동하는 일에 대하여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책임과 의무를 충실히 수행하여야 한다. 넷째, 자원봉사자는 민주시민정신의 실천자로서 지역사회의 다양한 욕구에 부응하고 사회적으로 발생되는 재반 문제에 대하여 예방과 치료 및 지원, 협조, 대책을 강구하는 활동의 제공으로 특정한 보수나 대가를 대신한다. 다섯째, 자원봉사자는 활동 대상의 권익과 사생활을 보호하고 활동과 관련된 인격 존중과 기관의 규칙을 준수하여야 하며 활동 중에 알게 된 비밀을 지켜야 한다. 여섯째, 자원봉사자는 자신의 참여와 활동을 통하여 봉사 대상이 새롭게 보호, 변화, 발전하는 것이 곧 자신에게 보람과 긍지를 주고 삶의 의미를 인식하는 것이며 또한 자신의 발전과 바람직한 인격을 갖게 되는 원동력이라는 확신을 가져야 한다. 일곱째, 자원봉사자는 지역사회 공동체의 국가사회 발전에 기여하고 나아가 세계 평화와 인류애를 실천하는 봉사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 공감하시는 부분들이시죠? 네, 자원봉사자는 처음에는 저도 시작은 이제 이웃을 위해서 아니면 함께 주변에 계신 분들이 많이 어려워하시니까 제가 가진 조그마한 시간과 능력들을 좀 함께 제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시작을 하게 되었던, 저도 자원봉사 활동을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주변에 많은 분들이 함께 저와 같은 뜻을 가지셨다는 것을 많이 알게 되었고, 그분들과 힘을 합쳐서 지금까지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또 그렇게 하는 과정 중에서 성격도 다르고 아니면 또 이런 기본적인 어떤 지침이나 윤리적인 어떤 지침에 대해서 다른 생각을 가지신 분들도 계셨고 많은 갈등을 겪어보기도 했습니다만, 현재까지 오랜 시간 같이 해오신 많은 분들은 이렇게 구체적으로 배우지는 않았지만 이러한 생각들을 기본적인 소양들로 마음속에 가지고 계시고 또 사회 경험을 통해서 이러한 것들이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또 갈등 관계를 풀어가는 관계에 있어서 아니면 동료와의 관계에 있어서 이러한 부분들을 상대방에 대한 이해와 존중 또 공감과 배려에 대한 생각들을 글로 표현하실 수는 없지만 몸소 체득하신 경험들이 있으셔서 그 체험들을 가지시고 잘 견뎌내시고 상대를 이해하시고 또 그러한 부분들이 견뎌내신 많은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윤리 강령들이 정리된 부분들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글로 표현하고 정리해 놓은 것이 바로 윤리 강령이고 사회복지사의 윤리 지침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윤리 강령들을 잘 한번 읽어보시면 많은 사회자원봉사 활동에 있어서의 실천 기준들, 그 다음에 활동 기준들, 또 활동을 해가는 과정 중에서 내가 지켜야 될 부분들로 잘 정리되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윤리 강령까지 한번 같이 읽어봤고요. 잠깐 쉬었다가 두 번째 수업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